답부터 불러볼게. 21번에 1번, 22번에 5번. 분석 안 풀었냐?
그렇습니다.
좀 해라. 23번에 3번, 24번에 3번, 25에 4번. 자, 일단 보니까 <clears throat> 초반에부터 문제 상황이 나오시던데 인지했는가 모르겠네. 일단은 공개키로 암호화, 그러니까 락 걸었다 이 말이죠. 암호. 암호화한 요 데이터를 뭐 할 때, 연산 수행을 할 때, 연산을 수행할 때 요 과정에서 뭐가 필요하대? 암호되어 있는 거를 다시 돌리는 걸 뭐라 그러니? 복호화라 하지. 복호화했다가 연산했다가 다시 뭐 해야 된대? 다시 암호화해야 된대. 그지? 근데 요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있다? 개인정보가 유출된다. 요게 바로 뭔데?
문제.
요게 바로 문제라고 볼 수 있겠지. 문제 상황. 그럼 요거 해결하려고 이제 뭐가 나오니? 복호화를 한다, 안 한다? 복호화하지 않고 바로 뭐? 암호화되어 있는 거 그대로 연산을 수행하는 게 있다잖아. 그걸 뭐라 그러니? 동형? 뭐 동형 암호라는데. 그럼 요거는 뭐 문제 상황에 대한 해결 과정 되겠지. 솔루션 되겠죠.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일단 요 새끼 한번 봐야 돼. 동형 암호에 대해서. 이 동형 암호를 설명하기 전에 동형성이란 개념이 나오지. 그죠?
네.
동형성이 뭐야?
암호화된 상황에서 연산해서 결과값.
암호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연산한 결과값이랑 암호화하지 그 복호화 해가지고 연산하고 다시 암호화했을 때 결과값이랑 같다 다르다? 같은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자, 근데 이 동형 암호의 또 뭐 종류 해가지고 정보가 나열되어 있죠. 어떤 세 가지 있어. 부분 동형, 또 뭐 있냐?
완전
제한 동형, 그 다음에 완전 동형.
완전
요래 세 마리 비교할 필요가 있겠지. 정우야, 부분 동형은 뭐 하는 거야? 횟수 제한 있어 없어? 횟수에는 제한이 없어. 다만 뭐는? 종류에 제한이 걸려. 종류에. 그 다음 반대로 제한 동형은 어디에? 횟수에 제한이 있고 종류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완전 동형은 뭐야? 횟수 제한이 없는데 단 뭐 위주로? 덧셈과 곱셈 위주로 진행한대. 그죠?
네.
그러면 요 안에서도 지금 뭐 요 두 마리는 차이점이지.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요 두 마리는 굳이 보자면 공통으로 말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볼 게 뭐냐면 요 새끼야. 완전 동형. 완전 동형. 자, 이 완전 동형인데 여기다가 무슨 소리야? 완전 동형인데 먼저 뭐가 나오니? 무슨 기반? 격자 기반과 CRT 기반 노래 나오지니? 그럼 또 비교하는 거 아니야? 또 비교하는 거 아니야? 이항 드리고. 자, 격자 기반은 일단은 원문을 지금 암호화할 텐데 일단 비트 단위로 변환한다라고 하지. 그래서 요 비트를 하나하나마다 개별적으로 암호화하는 거래. 그치? 그죠? 비트 단위로 나눠야 돼. 나눈 거 하나하나 다 암호 걸어줘요. 락 걸어줘요. 근데 일단 여기서 암호문은 어떻게 만들어진대요? 암호문은 암호키 P에다가 정수를 곱하고, 그지? 요거를 어디에 더해줘?
원문에다가 더해주는 거잖아. 요런 거래. 맞냐?
네.
그지? 자, 근데 일단은 체크해 둘게. 요 암호문 만드는 방법도 CRT랑 차이점으로 나중에 비교해야 돼. 근데 이 과정에서 야들아, 요 과정에서 뭐를 추가한대요? 오류값을 추가하여 뭐를 높인다? 뭐를 높인다? 안정성을 높입니다. 이거 이해되니?
네.
정우야, 오류를 막 집어넣는데 왜 안전해? 지금 우리 암호 만드는 거잖아요. 암호는 잘 풀려야 돼? 안 풀려야 돼?
안 풀려요.
오류가 많으면 잘 풀려, 안 풀려? 잘 안 풀려. 그 말이 곧 안정성이 높다 이 말이잖아. 근데 그런 건 설명 안 나와 있었어. 너네들이 뽑아냈어야지. 자, 근데 이 과정에서 if 요런 오류값 막 들어가 있는 연산을 반복적으로 연산 수행을 하면, 연산이 연산이지. 하면 무엇이 오류가 계속 쌓이겠지.
네.
그러면 복호화 되돌릴 수가 있다, 없다? 얘도 문제가 돼요. 복호화 맞지? 복호화가 안 됩니다. 어머나? 그럼 이것도 바로 또 뭐겠니? 문제점인 거지. 그럼 문제 놔둘래? 다시 안 돌릴 거야? 돌릴 거지. 돌리는 방법이 뭐래? Bootstrapping이래요. 요게 바로 뭐? 어이씨, 안 나와. 요게 바로 요 문제에 대한 솔루션인 거죠. Bootstrapping 과정을 쭈루룩 하면 뭐가 제거된 누적 오류가 제거된 뭐가 만들어져? New 암호문이 만들어진대요. 근데 정말 여기서 말하는 누적 오류는 뭘 말하는 건데? 반복 연산했을 때 요거 말하는 거 아니야. 요때 계속 쌓인 요 오류 말하는 거겠지. 근데 조건이 있어. 이 new 암호문에는 오류가 하나도 없어? 아니야. 그래서 볼게. 여기도 오류가 있습니다. 있기는. 근데 bootstrapping을 하면 요 기존의 오류값이랑 요 과정에서 기존의 오류값과 요래 새로 만들어진 거에 오류 있지. 둘 중에 뭐가 더 크대? 기존의 게 더 많대. 그러니까 오류가 있긴 한데 복호화는 할만하다 이 말이에요. 연산은 계속 할만하다 이거라고. 그러니까 해결 방안이 되는 거 아니겠냐.
잠깐, 단점이 뭐야, 단점이? 아까 뭐랬어? 비트 단위로 나눠가지고 다 암호시킨댔지. 그러니까 그 전에 저장 공간이 존나게 필요해요.
속도가
그 다음에 뭐? 연산 속도가 어때? 뭐야? 느려. 연산 속도 느리다 다른 말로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 적게 걸린다.
오래.
그래, 이렇게도 생각해라. 시간 오래 걸린다고. 반대로도. 그럼 시작할 또 단점 문제점이야. 이거 보완한 게 바로 뭐겠니? CRT 되는 거라고 또. 계속 보면 문제 해결, 문제 해결 이런 구성이에요. 특히나 과학기술 지문은. 그럼 자, CRT는 암호문 만드는 방법, 요 바로 옆에 쓰자. 암호문 만드는 방법. 웃자는데? 무슨 원문? 정수로 된 원문을 뭐로 나눠? 암호키인데 무슨 암호키? 정수 암호키로 나누고 이 나눈 거에 무슨 값? 아, 요거를 뭐 암호문으로 한대요. 근데 요 암호키에 대한 얘들아 추가 설명이 있었어. 정해져 있어. 임의로 개수를 설정할 수 있어.
임의로.
임의로 개수 설정 가능해. 3개로 할 수 있고 4개로도 할 수 있고. 물론 지문에서는 그리고 문제에서는 2개였지. PQ 아니면은 저기 뒤에 문제에서는 11, 13이었죠. 11, 13 2개였지. 그리고 정우징 이 암호문은 그러면 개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만큼 또 암호문 개수가 나온다 이 말이었죠. 암호키가 2개면 우역 암호문도 몇 개? 2개. 3개면 뭐 3개. 그럼 또 여기서 암호문 만드는 방식에서도 또 차이점이 있잖아. 정오키. 자, 예를 들어서 정수 원문 지금 뭐 나오니? AB 나와 있지. 암호키 PQ 나와 있죠. 그럼 암호문 몇 개 나오겠니?
네. 2개.
암호키 몇 개야? 암호키 2개잖아.
네.
그럼 이거만큼 암호문 나온다고. 암호문도 2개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럼 나머지 값이 암호문이었지. 그럼 어떻게 되겠노? 암호문 구하면 AP, 뭐 AQ, BP, 요래, 요게 이제 나머지 값인 거지. 그죠?
네.
근데 자, 더하기 덧셈을 할 건데, 왜냐하면 지금 완전 동형은 덧셈 아니면 곱셈 안 한다잖아요. 덧셈을 해줄 건데, 덧셈을 다른 것끼리 해야 돼? 같은 나머지 값끼리 해야 돼? 같은 것끼리. 그게 무슨 말이냐? P는 P끼리, Q는 Q끼리 요래 더하기 해주라고. 알겠냐?
네.
요래 더하기 하면 정우에 어째 나온대? 그림처럼 요래 나오지. 일단 요래 나오지. 그럼 정리할게. 이게 무슨 말인가? 정리하면 자, 결국 요러한 사례 과정을 하는 게 요래 말할 수 있겠지. 나머지 값을 덧셈한 결과가 요런 놈들이 뭐랑 일치한다는 거야? 나눈 거야? 아니면 원문을 한 거야?
원문.
원문을, 즉 원문을 요런 워딩 쓰자. 직접 덧셈한 결과랑 같다 이거 아니야. 알겠냐? 오케이? 나머지 구해가지고 한 결과랑 나머지 구하지 말고 원문을 그대로 한 결과랑 같아진다 이거라. 오케이? 자, 근데 여기도 임마도 단점은 뭐래요? 단점은 얘도 오류값이 추가되지. 그러면 무슨 과정이? 부트 과정이 필요하겠지. 얘도 부트가 필요해. 근데 이거 말고 장점도 있어. 어떤 장점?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그 양이 크고요. 그 다음 뭐 할 수 있어? 연산 속도가 빠르다는 건 시간은 줄어든다는 거 아니야. 뭐까지? 뭐 병렬 연산까지 가능합니다. 요래 가지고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오케이?
네.
요거 이해되냐? 그냥 숫자 끼워 맞추면 돼요. 그럼 자, 문제에서 21번 봐요. 21번에. 자, 정우 1번이 왜 틀렸어?
제한적 나무가 횟수의 제한.
이거야, 여기. 제한은 횟수 제한 있나 없나? 횟수 제한 있지. 종류의 제한 있나 없나? 없지. 근데 뭐라 남아있니? 한 종류의 연산의 말이잖아. 그 말은 종류 제한이 있다는 말이지.
네.
틀렸잖아. 그러니까 종류 제한 없다고.
이거 지금 뭐 말하는 거야? 부분 말하는 거지. 부분 말하는 거. 오케이? 22번에 우역 5번이 왜 틀렸니?
오류값이 없다 해서.
부트 결과로 생성된 새로운 암호문에는 이봐라 그래. 이거 뭐 말하는 거지? 어디 있지? 요거지. 근데 뭐? 여기도 오류가 있잖아. 다만 오류값이 작을 뿐이지. 답은 5번. 자, 23번에 기역은 격자, 니은은 CRT입니다. 3번이 왜 틀렸냐, 준서가?
둘 다 오류값 추가.
그렇지. 달리가 아니라 뭐? 모두 오류값 추가하죠. 여기 있네. 얘도 오류 있다고. 추가한다고. 목적은 뭐겠어, 당연히. 안정성 높이기 위함이겠지. 24번 해보자. 자, oh my god. 일단 27, 15. 야, 네. 27, 15. 요게 바로 뭐 말하겠니? 원문 AB에 대응되는 거겠지. 지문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정우야, 지금 보기를 보니까 암호키는 뭐랑 뭐야?
11이랑 10.
그렇지. 뭐로 나눈, 뭐로 나눈. 그러면 암호키는 P, Q는 11, 13이지. 그 다음에 누구야? 그 우여가. 암호문은 각각 A, P, B, P, A, Q, B, Q는 뭐겠니? 5, 1, 4, 2 이런 거겠죠. 나머지 값이니까. 그러면 자, 1번부터 봐. 가에서 원문 연산의 결과값 끊어. 몇인데? 원문 연산 결과값 몇인데?
42.
42지? 있잖아 위에. 이거를 암호키로 암호화하면 5, 4가 나오냐, 11, 13으로 나오면 9, 3이 나오냐? 9, 3이 나오지.
9, 3,
건 틀려. 이번에 암호키 개수가 4개야, 2개야? 2개야. 3번에 다에서 만들어진 암호문을 연산한 결과값은, 야, 우리 연산해보자. 5 더하기 1 해야 돼? 5 더하기 4 해야 돼?
5 더하기 4.
왜? 이거잖아. 같은 놈끼리 더하라며. 그치? 그럼 5 더하기 4, 9. 그 다음 몇이야?
1 더하기 1.
3이지.
네.
자, 결과값은 밑줄 해봐. 다시 나눌 필요가 없대. 근데 이거 지문에 어디 있게 몇 문단에 있었게 찾아라 근거. A에서 만약 찾아봐라. 저 밑에쯤에 A에서 뭐 요쯤 해가지고 만약 연산 수행 결과값이 요봐 결과값이 932 암호키와 같거나 암호키보다 크면 거기 체크해놔.
네.
한 번 더 나머지. 근데 지금 우역징 암호키는 11, 13이지. 크냐 작냐? 이게 더 크잖아. 굳이 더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이거 한 번 더 할 필요가 있어 없어? 한 번 더 할 필요 없다고. 답은 뭐? 3번이라고. 4번도 봐. 암호키를 알면 밑줄 나머지 값을 몰라도. 다시 지문으로 가. A 마지막 문장 봐. A 마지막 문장. 밑줄에 나머지 값과 암호키를 알면 복호하지.
네.
그러면 4번 선택지에서 몰라도야 알아야 돼.
알아요.
알아야 되지. 5번. 암호문과 달리 정수래 뭐가? 결과값이. 개소리 줘봐라. 어딨노? 원문도 정수였고 암호키도 정수야. 나머지 값도 정수였지. 다 정수라고. 알겠니? 정우 이해 안 돼? 몇 번에 누너?
네, 맞췄어요.
맞아. 25번은 뭐 4번. 오케이?
네.
다른 거는 다음 시간에 합시다. 오늘 좀 일찍 끝내자. 응?